내일도 장맛비가 이어지겠습니다. 전국 대부분 지역에 비가 내리는 가운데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많은 비가 쏟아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미 많은 비가 내려서 기반이 약해져 있는 상태인 만큼 산사태나 붕괴, 침수 등의 각종 비 피해 없도록 더욱 주의를 기울여 주셔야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살펴보시죠. 내일도 전국이 대체로 흐린 가운데 충청 이남 지방에 장맛비가 내리겠고 낮에는 수도권과 강원도까지 확대되겠습니다. 기온은 삼십 도 안팎을 보이며 후텁지근하겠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전라권과 경남권에 삼십에서 백 밀리미터, 충청권과 경북권, 제주도 산지에 십에서 육십 밀리미터 비가 내리겠고요. 산지를 제외한 제주도와 수도권, 강원도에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 강수가 예상됩니다. 또한 해안 지역을 중심으로 바람이 초속 십이 미터 내외로 강하게 불겠고요. 초속 십오 미터 이상의 돌풍이 부는 곳도 있겠습니다. 비와 강풍으로 인한 피해가 없도록 안전사고에 각별히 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동안 정체전선의 영향을 받아서 장맛비 소식이 이어지겠습니다. 모레까지 전국에 강한 비가 내리겠고요. 주말부터는 비교적 약한 장맛비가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저녁 비가 많이 내리는 지역에 계신 분들은 귀갓길 안전운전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